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예레미야서 예레미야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여기에 하신 말씀이 하나님께서 내 입에 있는 나의 말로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들을 나무가 되게 하여 이들을 불사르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 불이고 또 이 백성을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고, 그래서 마치 불이 나무를 불태우듯이 내 말로 백성들의 마음을 불붙이겠다 이렇게 나온 거죠. 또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말해 내 말이 불같이, 내 말씀, 내, 내 말이 뜨겁지. 당신의 말씀이 불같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에는 불같은 율법 말씀, 말씀을 불같다고 표현하고 있죠. 그 다음에는 이사야서 삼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 혀는 맹렬한 불같다. 혀가 맹렬한 불같다. 그리고 신약에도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 보면 혀는 곧, 혀는 곧 불이요 불은 곧 불이라, 이렇게 혀는 곧 불이라는 거예요. 혀가 뭡니까? 너 혀 조심해. 너 혀 조심해. 혀를 함부로 놀리지 마. 그것은 뭐냐면 너 아무 데나 가서 메롱메롱 하지 말라 이 뜻이 아니잖아요. 혀를 놀리지 말라, 혀를 조심하라. 그것은 말을 조심하라 이 뜻이잖아요. 우리 다 아는 비유잖아요. 다 아는 표현법이잖아요. 그래서 앞서 이사야서 구약에서 말한 것처럼 혀는 맹렬한 불 같다. 혀는 혀가 곧 불 같다. 그리고 앞에 신약에서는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는 혀는 곧 불이다. 불의 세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곧 말씀이 곧 불이다 이 말이죠. 혀는 곧 불이니까. 혀는 곧 말씀이니까. 자, 그리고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도 보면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 이것은 뭐냐? 그냥 그래서 뭐 세례를 줄 때는 말씀으로 세례를 주지 막 불로 막 어떻게 막 몸을 끄실렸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전에 뭐 퍼마하고 파마하고 오면 야, 너 불세례 받고 왔네 이렇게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게 그냥 불로 막 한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세례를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경의 많은 곳에서 보면 말씀을 불로 비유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예수님의 수제자가 그런 이야기하죠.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장 칠 절에 이제 하늘과 땅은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해서, 하늘과 땅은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해서 간수되신 바 되었다. 이게 아니 하늘이 어떻게 불, 불에 타냐, 땅이 어떻게 불에 타냐. 그것은 하늘은 성경에서 항상 보면 하늘, 땅 이렇게 비유 나올 때 하늘은 보다 형이상학적인 세계, 보다 하늘의 세계, 보다 종교적인 세계, 땅은 보다 땅의 세계, 보다 형이상학적인 세계, 보다 이방의 세계, 비종교의 세계. 그래서 종교의 세계든 비종교의 세계든 모든 세계가 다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해서 간수되신 바 되었다. 그래서 뭐로? 동일한 말씀으로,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해서. 여기서도 말씀으로 불사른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이야기한 것이 결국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해서 간수되어 되신 바가 되었다. 말씀으로 불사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또 이야기하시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내가 한 마지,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온다면 그때는 무엇으로 심판하느냐? 내가 한 동일한 그 말씀으로 결국 저들을 심판한다는 거죠. 이와 같이 결국은 불은 말씀이라는 것을 성경, 성경상에서 많이 또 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불이 말씀이다. 이건 성경에 나와 있는 걸로 근거해서 이제 풀이법을 찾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맞는지를 확인을 또 해봐야 돼요. 그 확인은 뭐냐? 결국은 대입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 역사적 사실에, 역사적 어떤 현실에 대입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쭉 하신 말씀 그 핵심은, 아, 내가 말씀으로 불사르겠다. 말씀으로 불사를 것이다. 그리고 구약의 이 모든 예언들은 다 말씀으로 불사른다는 뜻이야. 그러면 예수님의 그 삶에 대입을 해보는 거죠. 대입을 해보니까 아까 말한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은 내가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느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무엇을 원하리요? 그것은 내가 이 땅에 말씀을 전하러 왔는데, 내가 이 땅에 불 같은 말씀을 전하러 왔는데 이 불 같은 말씀이 온 세상에 다 전해졌으면 내가 무엇을 바라겠느냐? 나는 정말 이 온 세상의 말씀의 불이 전파되기를 바란다. 이 뜻이란 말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는지 삶을 맞는지 확인해 보니까 정말 예수님은 정말 단 한순간이라도 오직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데 매진하셨고 그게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틀린 말이 아니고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모든 예언을 다 이루신 것이 맞고, 그리고 결국은 그 말씀은, 불심판은 말씀의 심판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생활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모든 심판은 다 말씀으로 한다는 거죠. 심판하면 생각나는 것이 축구 심판, 배구 심판, 운동 심판이 있죠. 이 운동 심판의 모든 심판들이 다 말로 심판하지 뭐 불로 심판하는 경우는 절대 없죠. 너 왜 저기 축구하는데 지금 너가 골키퍼도 아닌데 왜 손을 대? 그것도 결정적인 순간에 손을 대. 내가 보통 그냥 손을 댔으면 그냥 내가 좀 적당히 벌을 주려고 했는데 너는 결정적인 골이 들어가는 순간에 손을 댔기 때문에 너는 엄청난 벌을 받아야 돼. 심판을 하리라 하면서 그냥 불 가져와 해가지고 너는 도대체 이게 이 상황에서 손을 댔다는 것은 너 이 손이 없어질 정도로 이 손을 없애버려야 돼 하고 그냥 천도에 처하노라 하고 천도짜리 불을 가지고 막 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건 아니죠. 말씀으로, 말로 심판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심판하면서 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법정의 심판이잖아요. 법정의 판사들이 심판할 때에 어, 너는 이런 이런 나쁜 짓을 했으니까 천도의 불에 오 분 동안 지지는 형을 처한다, 이렇게 하지 않죠. 말로 다 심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우리의 생활 속에서도 이미 말로 다 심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목사들이 또 신앙인들, 신앙의 지도자들이 말씀을 전하면서 불 받아라 하고 하지만 사실은 뭐 불을 던지면서 불 받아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불 받아라 하면서 말씀, 오늘 불 많이 받으셨죠? 오늘 불 받을 겁니다. 불 받아라 하고 이렇게 했지만 그러면서 불을 던지지 않잖아요. 근데 그 말, 불을 받으면 정말 뜨거워져요. 몸이 뜨거워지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막 열이 난단 말이죠. 이게 불은 불이죠. 근데 불을 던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뭘 해요? 말로 하고 있잖아요. 자기가 이미 몸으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말씀이 불이라는 것을 자기 몸으로 자기 삶으로 지금 이 순간에 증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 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 고정관념의 성경에 대한 그 풀이법, 성경을 푸는 법에 대해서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교육받다 보니까 자기가 그렇게 몸소 행하면서도 그 자기 입으로 이야기하면서도 그것이 불이 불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행동 따로 믿는 것 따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불은 말씀 아니냐. 근데 또 이렇게 불 받아라 하니까 왜 또 뜨거워질까? 이게 영적으로 보니까 입에서 진짜 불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입에서 맹렬한 불 같은 불이 나오더라. 혀는 곧 불의 세계라, 맹렬한 불의 세계라 하듯이 입에서 불이 나오는 거죠. 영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뜨거워지는 거죠. 자, 그래서 아, 이 말씀, 이 불 심판한다는 것은 말씀으로 심판한다는 것이구나. 그래서 다시 대입을 다시 돌이켜보면 예수님 때 뭐 지구가 불바다 되고 해와 달과 별이 떨어지고 지구가 없어지고 새로운 새하늘과 새 땅이 생긴 것은 아니잖아요. 그때 당시에도 그냥 예수님 오셨어도 외형적인 부분은 아무 변화가 없었다는 거죠. 그냥 동일한 그 땅이었고 그 골목, 그 집, 그 산, 그 들, 그 호수 그대로였다는 거죠. 변화된 게 하나도 없어요. 오직 말씀으로서 복음의 역사가 펼쳐져 나갔고 불같은 복음의 역사가 펼쳐져 나갔고, 그리고 베드로 같은 사람은 뭐 그가 갑자기 예수님 만나고서 뭐 새하늘과 새 땅에 세계에 가서 뿅 가서 산 것이 아니라, 새 집에 산 것이 아니라, 새 세계에 간 것이 아니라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삶과 또 만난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다른 삶이 되었다는 거죠. 그 뭐냐면은 내가 어, 교도소에 갔다 왔어요. 교도소에 나올 때 보면 그냥 새 사람이더라고 두부를 막 먹이잖아요. 그 두부를 아구자구 먹으면서 아빠 이제 내가 새 사람이 되었어요 막 이렇게 하는데, 사실 새 사람이 된 게 아니라 더 늙어서 나왔는데, 더 초췌해져서 나왔는데 이 자식이 지가 새 사람이라네, 이 미친놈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것은 바로 어, 자기의 삶이 변화되었다는 거죠. 생각이 변화되고 그러면서 자기 삶이 변화되고 이제는 내가 새롭게 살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사실 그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만난 후의 삶이 새하늘과 새 땅을 맞이한 그런 삶으로 전환이 되었다는 거죠. 근데 자기가 새 사람이 되었거나 진짜 뭐 새, 새 집과 새 환경이 주어진 것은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베드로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대해서는 성경에도 많은 비유가 많이 나오는데 말씀을 검, 말씀을 또 칼로 비유했고, 말씀을 낫으로 비유했고, 말씀을 기름, 기름으로 비유하고, 말씀을 또 꼴로 비유하고, 말씀을 지팡이로, 말씀을 잘 박힌 못과 같다. 그래서 스승의 말씀을 잘 박힌 못과 같다. 못이 제대로 딱 박히면 그냥 아주 견고하게 딱 박히듯이 말씀이 내 뇌 속에 확실하게 내 사상 속에 박혔다. 그래서 못과 같다. 그리고 말씀은 채찍과 같다. 채찍으로 맞으면 되게 따갑고 아프듯이 어떤 말씀의 책망을 정확하게 받았을 때는 내가 너무 마음이 아프면서 다시금 따끔한 교훈이 돼가지고 새롭게 삶을 살게 되는 그런 채찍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말씀은 또 이슬과 같다. 그리고 말씀은 떡과 같다. 말씀은 떡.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요. 어, 예수님께서 자기 보고 떡이래. 세상에 내가 사람을 물로 보나? 야, 나를 물로 봐? 이런 소리 들어봐서 나를 떡으로 보냐? 떡으로 본 예수님 취향 자기 뭐 떡이래. 또 그 떡이 뭐 찹쌀떡 시루떡도 아니고 생명의 떡이래. 무슨 또 그런 떡이 다 있냐. 나는 생명의 떡이라. 그 떡이 바로 말씀이라는 거죠. 그리고 말씀은 도끼와 같다. 도끼와 같다 이렇게 비유하고 있죠. 그래서 삼 년 만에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도끼로 찍어 불에 던지온다 라는 것은 결국 도끼도 말씀이라는 거죠. 나무는 사람으로 비유하고 있고, 아까 나왔죠. 나무는 사람으로 비유하고 있는데 사람으로서 귀한 가르침과 교훈을 받고서도 일정한 시간이 지났는데 불구하고 변화의 열매, 아름다운 삶의 열매, 행실의 열매를 맺지 못하면 말씀으로 심판해서 음, 버린다, 이런 뜻이겠죠. 아, 나팔로 비유했습니다. 야, 우리 나팔 다 비유하잖아요. 야, 너 나팔 조심해. 나팔 조심해. 그거는 뭐 아무 데서나 막 시끄럽게 막 그냥 그 트럼펫 불지 말라 그 뜻이 아니라 말 조심해, 나발 불지 마, 이렇게 나, 이렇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말씀을 도장으로 또 비유하고 있고요. 말씀을 포도주로 비유하고 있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라, 뭐 이런 것도 보면 뭐 그냥 오, 예수님도 그냥 주로 포도주 많이 드시고 뭐 포도주 비유도 많이 하시잖아, 이게 아니라 결국은 여기서 이 포도주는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말씀을 열쇠로도 비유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 것이다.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다. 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줬다는 거예요. 그것도 천국 열쇠가 어디 갔을까? 분명히 줬으면 어딘가 보관되어 있지 않을까? 어딘가 있지 않을까? 그 천국 열쇠를 가지고 가면 하늘 천국문에 가서 키를 딱 꽂으면 그냥 이게 열리지 않을까? 그런 열쇠가 어디 있어요? 그 열쇠는 바로 예수님께 들은 말씀이 바로 열쇠였다는 거죠. 네가 이 열쇠를 받으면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듯이 이 열쇠와 같은 내, 내가 전하는 생명의 말씀을 들으면 너가 천국에 들어감이 합당하다라는 뜻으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말씀에 대해서는 다양하게 비유의 하나님께서 비유를 들어 쓰시고 그 속성을, 말씀의 속성을 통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